이 노래가 좋을까 우리의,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우리가 한번 제목을 지어보자. 응. 1번 꿈 나왔어요. 우리 의기또 우리 의꿈 우리 의 꿈. 우리의 꿈? 우리의 꿈. 또 우리 애기랑 똑 같은 거다 아니야 다른 것도 다 내도 돼. 우리 상관 없어. 얘들아 나. 우리 사을 발표할 때 네. 어떤 의견을 내든. 비난하지 네, 않는 거 서로. 했냐? 아예 우리의 꿈 이거랑 똑같지 응. 않은 이상. 응. 아, 음 잘했어. 입 모양 좀만 더, 좀만 더 벌려 봅다. 아, 입 응. 모양이 봐봐. 영진이가 <laughs> 아 이렇게 할 때랑 아 이렇게 할 때랑 소리가 완전 달라. 다 아, 같이 해보자. 아 시작. 아, 아 배꼽 밑에 있잖아 배꼽 밑에 있백아 배꼽 밑에 있잖아, 있잖아. 여백 배꼽 밑에 한 5cm? 홈지홈백리백 여기가 여기에 힘을 주고 아백리 그러면 아아 아 이렇게 두성을 써야 돼요. 아 머리로 간다고 생각하고 한번 더. 아 시작 아아 포기하지 않아. 정 발로 나는 속해. 라 얘들아, 마지막에 포기하지 나와야 돼. 포기하지 않아 여기만 한 번만 더 해보자 시작 포기하지 않아 정말로 나 행복해 아니 아니 잠깐만 포기하지 않아 이거 만해볼게 포기하지 않아 시작 포기하지 않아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가 의미 다 달라 너네가 다 똑같아야 되는데 정말로 시작. 정말로 그래 이거야 정말로. 정말로 정말로 다시 할 거야 포기하지 않아 정말로 시작 포기하지 않아 정말로가 행복해 그렇지 너무 잘했어 거기 정말로에 표시해 주세요 정말로 할때 높게 한다고 표시 마지막 정말로에다가 높 깨 예, 표시해주세요. 아니, 시원하고. 아니,